스마트폰에서 화면 자동 꺼짐 시간 변경하는 방법. 홈 화면에서 설정 앱을 터치해 주세요. 설정 메뉴에서 화면 이동 후 디스플레이 글씨를 터치해 주세요. 디스플레이 메뉴에서 화면을 이동 후 화면 자동 꺼짐 시간을 터치해 주세요. 현재 선택되어 있는 시간에 색이 들어있어요. 원하는 시간을 터치하시면 되는데 이 분 또는 오 분 정도가 적당합니다. 원하는 시간을 선택 후 홈 화면을 누르면 화면 자동 꺼짐 시간이 변경이 되었습니다.